십이월의 세 번째 목요묵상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세상에 전하신 가장 복되고 좋은 소식으로 이번 성탄은 어느 때보다 기쁘고 행복한 성탄절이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서는 바울이 쓴 서신 중에 옥중서신으로 불리는 편지입니다. 자신의 안위도 위태한 상황에서 교회를 돌보며 성도들을 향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빌립보서 일 장의 편지 내용을 보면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고 기도할 때마다 감사가 나오고 늘 기쁜 마음을 갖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감사와 기쁨이 있었을까요? 그것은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이 여전히 복음을 위한 헌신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자주장사인 여인 루디아가 바울을 만나 복음을 받아들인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루디아가 그의 집을 개방한 첫날부터 바울과 함께한 성도들, 동역자들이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복음을 위한 일, 믿음의 일, 동역의 일을 해왔다는 겁니다. 복음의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빌립보 지역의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이고, 또 바울의 사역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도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안타까워만 하지 않고 물질로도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이런 모습이 한때가 아니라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속되어져 왔다는 겁니다. 저는 이 일 장의 본문을 묵상하면서 바로 이 부분이 눈에 들어왔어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서 복음의 일과 믿음의 생활을 해왔다는 것. 교회를 세운 지도자가 있든지 없든지, 심지어 감옥에 가 있는 상황에서도 교회와 성도들은 변함없이 믿음을 지키며 복음을 위한 일을 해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초지일관이란 말을 아시죠? 처음 세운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는 의미입니다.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은 초지일관의 신앙을 가졌어요. 변하지 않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아니, 점점 신앙이 더 성장해 왔을 겁니다. 그러니 영적인 아버지인 바울의 입장에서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을 바라볼 때에 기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리고 함께하는 성도들이 있지만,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복음의 일, 믿음의 생활을 한다는 것 쉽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때론 보면 중간에 포기하고 더 심하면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빌립보 교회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복음을 위한 일을 하고 있고 감옥에 갇힌 바울 사도를 돌보고 물질로 헌신하고 있는 것을 보면 우리가 그들의 믿음을 배워야 하지 않을까요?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의 그 복음의 헌신을 이렇게 말해줍니다. 본문 육 절이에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 시작한 복음의 일, 그들이 흘리는 사역의 열정과 헌신이 결국 아름다운 모습으로 결실을 맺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위한 수고와 헌신, 이것을 지금까지 지속하는 사역의 열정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해 가신다는 겁니다. 그 완성의 날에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세워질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수년에서 수십 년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처럼 예수를 만난 첫날부터 오늘까지 복음을 위한 일을 신실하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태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기억하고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도 그에 합당한 믿음의 삶, 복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열마, 열매와 결과를 두려워 마십시오. 복음의 사역 위에 결과는 우리 하나님께서 맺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평생의 삶에서 복음을 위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그것을 원하시고 그런 믿음의 삶을 기뻐하실 겁니다. 열심히 달려온 이천이십삼 년, 그러나 돌아보면 때론 처음 마음대로 하지 못했던 우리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속에서 다시금 마음을 부여잡고 시작했던 그 마음, 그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의 삶을 기뻐하실 겁니다. 오늘 하루 복음을 위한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첫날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신실한 믿음과 복음의 사역을 감당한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봅니다. 때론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우리의 마음을 부여잡고 결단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변함없듯이 우리를 향해 주신 소명과 삶을 변함없이 이루기 원합니다. 삶을 통해 복음의 일을 드러내게 하셔서 우리의 신실한 믿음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으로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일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의 남은 시간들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계획하고 소망한 모든 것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들의 가정의 형편을 돌아보셔서 풍성히 채워주시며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을 잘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학기를 마무리합니다. 좋은 결과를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며 앞으로의 미래를 아름답게 그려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